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뭐 제가 사용하는 시스템, 이거 참 시스템이라고 말하기도 좀 민망스럽긴 한데 어쨌든 어떤 걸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. 이게, 이게 macbook_pro 맞나? macbook_pro 이천십팔 년 십삼 인치고요. 제가 산 건 아닙니다. <laughs> 저희 누나가 쓰던 건데 저 줬어요 그냥. 그리고 요거 매직 마우스 이게 투인가? 그때 같이 샀다는데 이 세대인지 삼 세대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거 써있는지 모르겠어요. 써있나? 뭐 눈도 침침해서 잘 보이, 아, 투라고 써있네요. 투. 그리고 요거는 오늘 그 갖고 왔어요. 이 키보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제가 좀 이 자판 치는 거 이거 뭐라 그러지? 이거, 이것도 타건이라 그러나? 이게 약간 그 밖에서 뭐 급할 때 쓸 때는 모르겠는데, 아, 실제로 그 실제로 이거 집에서 계속 쓰기에는, 아, 또 이게 우리 집이라는 걸 또 들켜버렸네. 한 이 시간에 있으면, 이 시간에 이러고 있으면 집이겠죠? 음. 어쨌든 그런 면이 좀 힘들어 갖고 이걸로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게 유에스비 C 포트밖에 없어 갖고 요거, 요것도 아마 이 컴퓨터 살 때 같이 왔었던 것 같아요. 흰색 애플이고 뭐 C 포트에서 A 포트로 전환한 젠, 이거 뭐 젠더라 그러나 요즘에도? 그리고 요런 거 옛날에, 옛날에 샀었는데 이게 도대체 언제 거죠? 음, 잘 모르겠어요. 요거는 요 부속 뭐 아답터도 있고 이거 뭐라 그러죠? 케이블이라 그러나요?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옛날에 샀던 뭐 브랜드는 잘 모르겠어요. 하도 어쨌든 이게 무슨 그건데 청축인가 보네요. 어, 그 옛날에 샀던 그겁니다. 그, 뭐, 뭐라 그러지? 기계식 키보드. 근데 제가 이렇게 치는 힘이 세서 그런지 아니면 막 쳐서 그런지 약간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좀, 좀 나이가 들어서 이것도 힘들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오랫동안 안 썼더니 여기가 좀 플라스틱이 좀 끈적끈적해졌네. 어떻게 닦아서 쓸까? 근데 오늘은 그냥 일단 한번 그냥 써볼게요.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연결이 됐어요. 연결이 됐는데 음, 뭐 일단 정상 작동은 돼요. 뭐, 뭐 안 될 이유는 없겠죠. 뭐 마우스는 뭐 마우스야 뭐 당연히 되겠고, 키보드도 뭐 불이 들어왔어요. 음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막 엘이디, 엘이디 등이라 그러나? 요즘에 보면은 막 휘황찬란하고 이런 게 좀 촌스럽다고 느껴지는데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막 가끔 막 파란색, 빨간색 막 이렇게 형형색색의 막, 어? 휘황찬란 이런 거는 음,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좀, 좀 촌스러운 건지 모르겠어요. 그런 쪽으로는. 어쨌든 저 유에스비 이런 거 뭐라 그러죠? 뭐 유에스비 허브라 그러나요? 젠더는 이런 거를 젠더라 그럴 거 아니에요. 그죠? 예. 예전에 비해서 용어들이 좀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. 뭐, 뭐 그냥 이런 거 뭐 그냥 뭐 이거에서 이거 꼽는 거요 그랬는데 뭐 씨 투 에이, 에이 투 씨 뭐 좀 말들이 좀 어려워졌어요. 예, 시대가 변한 거겠죠. 음, 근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그, 이런 노트북을 써봤는데 제가 사실 노트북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, 이렇게 단일 제품으로 이렇게 해서 그 마우스 정도만 끼고 쓰면은 참 예쁜데 좀 부속이 많아지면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여요. 예. 뭐 키보드 하나만 더 끼워놔도 <laughs> 이렇게 그냥, 예? 무지막지하게 더러워 보이네요. 예. 아, 어쨌든 한번 이걸로 이제 또 신나게 한번 자판 연습을 해봐야겠어요. 이거까지 했는데도 잘 안 되면 어떡하지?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봐주셔서.